안녕하세요, 김한별 프로입니다. 지금 제가 오늘 여기 나오게 된 이유는 드라이버에 대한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, 어, 보통 아마추어 분들 대체적으로는 드라이버 하면 솔직히 거리잖아요. 거리 부심이 좀 있어가지고 다들 좀 세게 치시고 중구난방 막 하셔도 거리로 막 좀 매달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골프 용어로 오잘공이라는 게 있는데, 그 볼이 오잘공인데 계속 그 오잘공이라는 볼을 계속 치려고 막 백 퍼센트, 백십 퍼센트, 백이십 퍼센트인 스윙을 해서 몸이 과부하가 오면서 공이 정말 삐뚤삐뚤하게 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많이 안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보통 자기 힘에, 힘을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정도 힘을 쓰면서 스윙의 리듬을 찾다 보면은 좋은 스윙이 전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흐트러지는 게 보통 어드레스를 하면 백스윙 했다가 딱 치면 되는데, 보통 대부분 아마추어분 헤드업이라고 하시죠? 이런 식으로 상체가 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 스파인 앵글, 척추각이라고 하거든요. 이 최대한 척추각을 유지하면서 배에 힘을 좀 주면 이 척추각이 좀 많이 유지가 돼요. 그래서 백스윙 들 때, 들 때부터 배에 힘을 주고 이 스파인 앵글이라는 척추각을 최대한 유지하게 된다면 모든 샷에서 저는 정확도도 높고 임팩트도 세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백스윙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, 예, 앞쪽에 힘을 주면은 이게 응축이 되기 때문에 드-, 일어날 수가 없어요. 보통 배에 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일어나시거든요. 주변에서 말씀 많이 드리는 건데, 최대한 배에 힘을 주면서 백스윙을 하면 좀 힘들어요. 좀 힘이 드는데 그런 좀 몸에 대한 좀 pressure? Pressure를 느끼게 해서 긴장감을 조성을 시켜줘야 돼, 몸에. 그러다가 딱 백스윙을 돌면 좀 스파인 앵글이랑 좀 척추각이랑 쫙 맞아 떨어지는 거죠. 어, 아무래도 이게 스피드로 거리를 치는 게 맞긴 한데, 그 스피드를 늘리려면은 스윙 궤도가 out-in보다 인아웃 궤도가 스피드가 훨씬 높아요. 왜냐면 out-in은 여기서 몸이 막힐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스피드가 줄단 말이에요. 대신 아웃, 인아웃으로 치면 스피드가 많이 늘어요. 그래서 어드레스 자체를 확실히 인아웃 스탠스를 쓰고 확실히 궤도도 인아웃으로 치면은 그 순간에나마 조금은 스피드가 늘면서 거리가 나지 않을까, 간단하게 그렇게 드릴 수 있는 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는.
네, 보통 뭐 어드레스가 이거라고 생각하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왼발을 좀 뺀 다음에 백스윙도 좀 이, in으로 가는 거죠.
평소에 쓰는 거하고
내려오는 것도 인아웃. 이러면서 헤드 스피드가 저절로 늘 수밖에 없거든요.
살짝만 어느 정도나 빼는 거예요?
어, 뭐 그건 개인 개인마다 좀 차이가 큰데, 저 같은 경우는 한 발 반절 정도? 발 이분의 일 정도만 뺀 다음에 어깨도 그럼 살짝 각이 틀어지겠죠? 그런 식으로 확실한 인아웃으로 백스윙도 in, 내려오는 것 in, 확실히 바깥쪽으로 아웃으로 뿌려주는 거죠.
타겟 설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
타겟 설정도 저절로 이게 우측을 조금 볼 수밖에 없는데, 평소보다 보는 거 한 십 미터 정도 우측 정도 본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약간의 드로우가 걸릴 것 같은데 어때요?
드로우가 걸릴 것 같긴 한데 막상 세게 치다 보면은 몸이 조금씩 일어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스트롱 그립을 잡는다고 하죠. 보통 그립이 이런다고 보면 스트롱 그립은 왼손을 좀 돌려서 감아서 잡는 그립이거든요. 그러면은 조금 더 드로우의 영향이 조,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제주도 같은 경우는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, 맞바람에서 저는 좀 꿀팁을 드리자면은 티 높이를 평소보다 반절을 낮게 꽂으시고 헤드를 든 상태에서, 헤드를 살짝 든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내려오면 이렇게 눌릴 수밖에 없죠. 공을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맞바람에서 좀 바람을 많이 안 타게 낮게 가는 샷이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보다 티를 뭐 이만큼 꽂는다면 이만큼 꽂고 확실하게 낮게 꽂고 헤드를 살짝 공 지면에서 들어준 다음에 스윙을 하면은 헤드가 들려있기 때문에 저절로 사람의 심리가 더 던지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이 각이 확실히 죽으면서 맞기 때문에 탄도가 많이 낮게 가거든요. 좀 그런 맞바람에서 칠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. 평소 만약에 드라이버를 친다고 하면은 제가 이 정도 낮거든요. 근데 맞바람이 분다고 하면은 확실히 반절 이상 낮게 꽂아요.
원래도 그렇게 많이 높게 꽂진 않네요.
네, 원래 낮게 꽂지, 높게 꽂진 않는데 이렇게 놓고 그냥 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치면은 사람이 이렇게 들어치려고 한단 말이에요. 헤드를 살짝 들고 한 요 정도 들고, 그러면 사람이 들고 있으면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달려든단 말이에요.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아, 내 스윙만 하자 하는 느낌으로 최대한 들고 치다 보면은 확실히 각이 이렇게 죽어서 맞기 때문에 되게 낮게 가는 드라이버가 좀 나와 가지고 되게 이건 막 어디서 정확히 배운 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, 이 방법이. 저만의 좀.
경험상 해보니까.
네, 이게 다들 맞을지 모르시겠지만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한 번씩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
혹시.